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 다들 보셨나요? 농구를 사랑하는 바스켓맨이라면 이미 관람을 마치신 분이 많을 텐데요. N회차 관람이 대세가 되어버리고 아바타 관객 수를 눌러버리고 만화책 단행본의 판매량도 폭증했다고 하니 그 인기가 아직도 식을 줄 모르는 것 같네요. 그런데 관람평은 약간 애매하게 갈리는 편입니다. 재밌다, 감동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의외로 지루하다는 의견과 그냥 만화책 내용을 영화로 본 것뿐이다 하고 밋밋한 반응도 제법 되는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략한 슬램덩크 원작 줄거리와 함께 만화책 원작과 영화를 비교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던 차이점은 어떤 건지 농알멋에서 짚어드리면서 슬램덩크에 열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같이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원작 꼭 봐야 해요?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인데요. 그러자면 원작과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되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원작의 빠른 요약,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중학교 때까지 늘 여자에게 차이며 실연남으로 등장하는 주인공 강백호는 북산고에 와서 최소연을 보고 첫눈에 반해 그녀가 좋아하는 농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미친 점프력과 괴물 같은 운동신경으로 최소연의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하지만 최소연은 중학교를 제패하고 올라온 농구 천재 서태웅에게 관심을 갖고 있기에 오히려 강백호는 농구에 대한 미움이 커져버리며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농구부 주장 채치수의 심기를 건드려 1대1 대결을 벌이게 되는데 강백호는 놀라운 운동신경으로 의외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채치수는 최소연의 친오빠였기에 강백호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농구부에 합류하게 되고, 이제 막 농구를 시작했음에도 강백호는 빠른 속도로 발전하며 서태웅과 함께 주전 대열에 합류하고 전국대회 지역 예선을 준비하기 위한 연습 시합으로 천재 에이스 윤대협이 이끄는 능남과의 첫 시합이 시작됩니다. 경기 초반 능남의 주장 변덕규의 기백과 윤대협의 지능적인 플레이에 19대 0으로 끌려가지만 에이스 서태웅과 채치수의 플레이가 살아나며 경기는 균형을 잡는데요. 이제 막 농구를 시작한 강백호는 벤치를 달굴 수밖에 없었지만 채치수가 부상으로 빠지자 특훈으로 익힌 리바운드의 성과를 보이고 서태웅 또한 득점 에이스로서 활약을 펼치지만 접전 끝에 윤대협의 버저비터 레이업으로 아쉬운 1점 차 패배를 하게 됩니다. 이후 북산엔 교내 폭력으로 정학을 먹었던 송태섭이 돌아오고 주장 채치수의 동기이자 중학교 농구 MVP 출신인 3점 슈터 정대만이 2년간의 방황을 마치고 합류하여 전국대회 지역 예선을 치르기 시작합니다. 이로써 북산은 포인트가드의 송태섭, 슈팅가드의 정대만, 스몰포워드의 서태웅, 파워포워드의 강백호, 센터의 채치수의 로스터를 갖추고 단숨에 지역 예선 4강 결승에 올라가는데요. 상대는 선수 겸 감독이자 탑 포인트가드 김수겸과 190대가 4명이나 있는 장신군단 상양고에게 초반 고전을 면치 못하게 되죠.
그러나 강백호의 리바운드 재능이 터지고 서태웅의 득점력이 가세하여 경기가 뒤집히자 상양은 감독 역할을 하던 김수겸이 선수로 합류합니다. 거기에 정대만이 중학교 때 자신보다 실력이 떨어지던 장권혁의 수비에 막히며 다시 상양의 기세로 넘어갑니다. 장권혁의 수비에 체력까지 바닥났지만 정대만은 투지를 발휘하여 연속 3점을 터뜨리며 상양의 승리를 거두지만 강백호는 게임마다 연속 5반칙 퇴장을 당하고 말죠. 상양전의 승리로 북산고, 해남고, 능남고, 무림고 4강이 만들어지고 2위까지만 전국대회로 가는 다음 경기는 도내 최강으로 제왕 이정환이 이끄는 해남전. 북산은 골밑을 굳건히 지키는 채치수를 중심으로 대등한 경기를 펼쳐가지만 기본기가 약한 강백호의 약점이 간파당하며 교체당하고 채치수마저 부상당하면서 해남이 유리한 전개로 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슈퍼루키 서태웅의 활약과 채치수 대신 교체로 들어온 강백호가 리바운드를 다시 사수하고 양손 자유투로 약점을 커버하며 경기를 원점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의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한 제왕 이정환의 퍼포먼스가 폭발하고 신준섭의 연속 3점까지 터지며 경기의 분위기는 완전히 해남 쪽으로 넘어가네요. 그러자 북산은 부상을 딛고 돌아온 채치수의 투혼과 강백호의 리바운드, 그리고 제왕 이정환에게 4명을 붙이고 신준섭의 박스원을 붙이는 극단적인 수비 성공으로 경기는 결과를 알 수 없는 접전으로 흘러갑니다. 강백호가 제왕 이정환 앞에서 바스켓 카운트 and one 덩크까지 성공하며 자유투 고의 실패 후 정대만의 마지막 역전 3점을 노려봤으나 치명적인 마지막 패스 미스로 해남전에 분패하고 말았습니다. 해남이 전승 1위로 전국대회 티켓을 거머쥔 가운데 무림전에서 압도적인 승리로 결선리그 1승 1패가 된 북산은 연습게임의 패배를 안긴 능남과 전국대회 마지막 한 장을 놓고 격돌하게 됩니다. 능남은 저돌적인 스코어러 황태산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며 우세를 가지고 오지만 전반에 체력을 아낀 서태웅의 활약과 능남센터 변덕규의 4반칙 트러블로 경기는 북산이 가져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 조율에만 신경 쓰던 천재 윤대협의 득점 본능이 폭발하기 시작하고 파울 트러블에 걸린 변덕규가 전에 없는 집중력으로 팀을 이끌며 경기의 흐름을 뺏어옵니다. 그러나 후보 선수로 능남에게 sagging을 당하던 권준호의 쐐기 3점포와 황태산에게 밀리며 신경도 안 썼던 강백호의 막판 대활약으로 북산이 승리하게 되어 도대표 2위로 전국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북산은 전국대회 대비 훈련을 떠나는데 강백호는 안 감독님과 함께 점프슛 특훈에 들어가고 일주일 만에 2만 개의 슛을 성공시켜 미들슛을 장착하여 전국대회에 나가게 됩니다. 지역 득점왕 1위부터 3위까지를 모두 보유한 런앤건팀 풍전을 1회전에서 만난 북산은 서태웅의 부상으로 위기를 맞지만 안 감독님의 침착한 팀 조율과 해남, 능남과의 경기를 거치며 생긴 팀워크로 위기를 벗어나고 한쪽 눈을 부상당한 상태에서도 건재한 서태웅의 투혼으로 강호 풍전을 잡아내며 전국대회 2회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2회전 상대가 바로 지금 퍼스트 슬램덩크의 북산과 시합을 하는 산왕공고입니다. 만화책을 보면 산왕공고와의 시합 전까지 능남과 연습게임, 도내대회에서는 상양, 해남, 능남, 전국대회에서는 풍전, 산왕공고, 약 31권 분량의 6게임이 내용에 실려 있습니다. 경기 내용마다 농구선수 출신이었던 작가의 깨알 같은 디테일이 살아있고 각 캐릭터가 성장이나 고난을 딛고 이겨나가는 과정을 볼 수 있으며 그 클라이막스가 바로 이 마지막 산왕전에서 터지면서 작품은 마무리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 내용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만화책을 안 봤다고 가정하고 생각해볼까요? 분명 이런 생각들이 머리를 스칠 겁니다. 북산이 강한 팀인지, 누가 에이스고 누가 슈터고 누가 골밑을 지키는지, 최강 산왕이라더니 강한 팀 맞나? 북산한테 졌잖아. 아마 여러 의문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그냥 만화로 실감나는 농구 한 게임을 본 느낌일 뿐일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NBA에 열광하는 이유는 경기 수준이 높은 것도 있지만 커리나 르브론처럼 우리와 함께 성장하며 성장 스토리를 알고 있는 선수들의 플레이가 더 재미있게 다가오는 부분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주인공인 리바운드왕 강백호부터 투지의 상징 불꽃남자 정대만, 득점 귀재 에이스 서태웅, 카리스마 제왕 이정환, 진흙 속의 진주센터 변덕규 등 이런 캐릭터의 배경과 성장 과정을 지켜본 뒤에 이 퍼스트 슬램덩크를 관람하는 것이 이 영화를 만끽하는 최고의 방법이라 확신합니다. 물론 만화책에 대한 숙지가 없이 봐도 더 퍼스트 슬램덩크는 매우 훌륭한 작품이죠. 이번 슬램덩크는 그냥 만화 영화가 아니라 3D 애니메이션으로 모션이 매우 매끄럽고 슬램덩크 작가 다케히코 이노우에가 직접 감독한 연출과 BGM이 맞물려 매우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진짜 농구 선수를 보는 듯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선수들의 슛폼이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재미가 갈리는 부분은 중간중간에 나오는 송태섭의 과거 회상씬들입니다. 극장판 더 퍼스트 슬램덩크는 산왕과의 경기 장면이 약 절반 정도 되고 나머지 절반이 포인트가드 송태섭의 과거 회상씬입니다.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처음 본 사람들은 이 회상씬 없이 경기 내용만 봐도 아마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원작 만화책에서 송태섭이 매니저 한나를 짝사랑한다는 것 외에는 개인사에 대해 나온 적이 거의 없기에 작가는 백지 상태의 송태섭을 위주로 서사를 그려나갑니다. 때문에 만화책 원작을 본 사람이면 몰랐던 부분을 채우며 작품에 몰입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지만 안 그래도 다른 캐릭터의 스토리도 모르는데 송태섭의 회상씬들은 아무래도 이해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만화책 원작을 본 사람이라면 극장판 중 영화 장면 안에 있는 모든 행동들이 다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경기 외적으로 캐릭터들이 중간중간 보여주는 행동들은 전부 의미 없는 행동들은 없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송태섭과 정대만은 왜 싸웠는지, 채치수는 경기 중간에 왜 뜬금없이 고맙다고 했는지, 서태웅이 패스를 한 게 왜 놀라운 일인지, 강백호와 서태웅의 하이파이브가 어떤 의미인지, 채치수가 정대만에게 스크린을 걸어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저런 행동들의 의미를 모른 채 이 작품을 즐길 수 없다면 조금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2월 현재 슬램덩크 단행본 판매 부수가 60만 부에 이르고 3월즈음에는 100만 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웹툰이 만개한 이 시대에 무려 30년이 넘은 작품이 폭발적인 판매 부수를 자랑한다는 것은 만화책 원작이 필독인 이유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조금 인내심을 발휘하여 반드시 만화책 원작을 볼 것을 권장합니다. 할 수 있다면 마지막 산왕전전의 독서를 멈추고 바로 영화로 연결하여 보는 게 더 퍼스트 슬램덩크를 최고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화책은 크게 오리지널 버전, 신장 재편 버전, 프리미엄 버전 세 종류가 있는데 당연히 내용에는 큰 차이는 없지만 오리지널 버전은 한국책 방향인 정방향으로 인쇄되어 있어서 선수들이 다 왼손으로 슛을 던지는 어색함과 한국 정서답게 과한 검열에 그림체가 손상된 부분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버전이 그림도 크고 하드커버에 시원시원한 맛이 있지만 역시나 단점은 비싼 가격이고 결론적으로 신장 재편 버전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슬램덩크도 알고 봐야 재밌다 농알멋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얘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